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가 풍성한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성경 한 장 읽고 5분 메시지 듣고 그리고 30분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는 153 시간 세 번째 시즌 102번째 순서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날 3월 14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38장 2절부터 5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38장 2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본문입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 병이 무슨 병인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이었고, 이 병으로 인해서 죽을 것을 선지자로부터 이야기를 들었으니 히스기야는 아마 눈앞이 캄캄하였을 것입니다. 그 죽음을 앞두고 히스기야가 기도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얼굴을 벽으로 향해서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요, 소위 면벽 기도라고 합니다. 벽을 대하여 하는 기도라는 그런 뜻이지요. 이런 면벽 기도에는요, 여러분 깊은 뜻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다른 것은 보지 않고 또 세상도 보지 않고 다른 사람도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찾겠습니다. 하나님만 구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라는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가만히 성경을 보고 있으면은요, 하나님은 양다리를 걸치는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떤 양다리냐면은 하나님께 기웃거렸다가 또 세상을 기웃거리는 그런 사람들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그들에게 위기가 막상 닥쳤을 때 애굽을 기웃거립니다. 이방 나라들을 기웃거립니다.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사실 세상의 사람들은요, 이렇게 생각하죠. 이쪽에도 투자하고 저쪽도 관리하자. 그러면서 리스크를 줄여나가자. 이쪽에서 좋은 것을 취하고 저쪽에서 유익이 되는 것을 갖자. 아니 뭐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다 담을 필요가 있나? 나누어서 담으면 되지. 어떤 이런 생각을 하죠. 이것이 세상에서는 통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영적인 세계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기를 원하지 세상과 짝지어서 사는 것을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이 히스기야의 면벽 기도는요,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우리 역시 살아가면서 위로를, 아니 위기를 만날 때가 있지요. 그런데 그때에 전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나누지 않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가서 그 기도의 응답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런 히스기야의 면벽 기도가 참 좋은데 오늘은 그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3절에서 히스기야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런 히스기야의 기도가요, 거의 비슷하게 열왕기하 20장 3절에도 나옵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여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여러분 어때요? 그 내용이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물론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었겠지만 성경은 그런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의 기도의 내용을 곰곰이 보면은 이거예요. 자신이 예전에 하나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그렇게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그런 그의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시죠. 5절 말씀 보면은요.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이전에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였던 것, 그리고 그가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를 열심히 잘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히스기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범은 뭐냐면요, 기도자의 삶 역시 중요하다. 기도자의 삶이 기도의 응답을 가지고 올 수 있다. 기도 응답의 뒷받침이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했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는지가 기도를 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엘리사를 따라다니던 선지 후보생이 있었습니다. 선지자 후보생이 있었어요. 그가 죽게 됩니다. 근데 안타깝게 그로 인해서 그의 집안이 망하게 되고요. 선지자 그 후보생의 아내는 자기의 아이들이 종으로 팔릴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그 선지자 후보생의 부인이 엘리사에게 나아가서 얘기하는 부분이 열왕기하 4장 1절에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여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 당신이 아시는 바입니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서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선지 후보생의 아내가 하고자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이거죠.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 당신이 아십니다. 그동안 남편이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 것을 기억해서 그의 자녀를 살려달라는 것입니다. 종으로 팔리지 않게 해달라는 겁니다. 왜? 그 남편이 하나님을 잘 섬겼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남편의 그 행위가, 그 기도했던 사람, 그 남편의 삶이 그 여인의 기도의 응답을 끌어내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의 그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들의 삶도 중요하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큰 문제가 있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제가 그동안요 진실과 전심으로 선하게 행한 것 하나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다면은요, 그 기도가 살아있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기도가 장차 응답될 기도 응답의 크레딧을 오늘 하나씩 하나씩 우리들의 삶으로 쌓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나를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뿐만 아니라 기도자의 삶으로서도 온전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열납되는 귀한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 기도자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셔서 우리들의 선하고 진실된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것이요, 또한 그 삶이 우리의 기도의 응답을 이끌어낼 수 있는 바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하나님 안에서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